안녕하세요, 우리스타일입니다. 오늘은 닌텐도 스위치 악세사리를 거치할 수 있는 스탠드 거치함을 가지고 왔습니다. 설치 방법은 굉장히 간단해요. 한번 열어볼게요. 이렇게 나사도 4개가 동봉되어 있고요. 아주 간단합니다. 그냥 홈에 껴주시면 돼요. 이렇게 이 부분도 넣어주시면 되고요. 자, 양쪽에 나사를 한번 설치해 볼게요. 자, 앞부분에는 이렇게 독을 거치할 수 있는 수납 부분도 있고요. 자, 이렇게 뒤에서 앞으로 게임 케이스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
잠깐만.
아, 이거 살짝 닫아야지.
자, 앞부분에는 이렇게 서랍식 형식으로 독을 거치시킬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.
그치, 닫아야지. 오케이.
자, 상단에는 이렇게 게임칩을 쉽게 뺄 수 있도록 거치 부분이 있겠습니다.
오케이. 그 다음에, 와, 이쁘다, 근데.
자, 이렇게 나사에다가 액세서리를 걸어주세요.
와우.
자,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. 많은 구매 부탁드립니다. 바이바이.